안녕하세요, 진진입니다. 오늘도 Get Ready With Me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맨 뒷부분에 어, 오늘 이벤트 신년 기념 그리고 제 생일 기념 이벤트 내용 참가 내용? 참여하실 수 있는 내용은 뒷부분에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화장하기 전에 지금 토너로 팩을 해줬고 이걸 사용했어요. 세이어스 위치하젤 언센티드 토너예요. 쿠팡 직구로 사면은 한 통에 칠, 팔천 원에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금방금방 쓰니까 그렇게 한 네 통 한꺼번에 뭐 구매를 해요. 아이지아의 진정 세럼을 사용해줄게요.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혹시나 좀 무거운 제품을 스킨케어 할 때 쓰게, 쓰다 보면 트러블이 생길까봐 수분 위주의 제품을 사용하는데 그러면 건조할 때가 많아요. 처음에는 괜찮다가도 점점 또 건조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어, 이름은 진정 세럼인데 수분을 채워주고 조금 그 유지가 좀 오래 되는 것 같아서 이걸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레이어링을 해줍니다. 선크림은 항상 쓰는 이 제품을 써줄 건데 제가 원래 여기에다가 오일을 섞어서 썼잖아요, 건조할 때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더 요즘 자주 하는 방법이 한 요만큼 짜고 요거는 누메로의 넘버 쓰리, 이게 어, 수분 에센스인데 에스피에프 오십. 요거를 이렇게 일 대 일 정도? 확실히 좋은 게 저거는 아무래도 에센스 타입이다 보니까 쏙 흡수가 되는 그런 타입이라서 조금 더 가벼워져요. 그 선크림을 발랐을 때 느낌이. 그다음에 요즘에는 가벼운 그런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은데 사실 이렇게 트러블 흉터가 있고 하면은 가벼운 피부 표현을 하, 나도 하고 싶은데 이걸 가리고 가리고 하다 보면 두꺼워져서 못하는 거잖아요, 사실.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우연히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자주 하는 방법인데 제품은 똑같아요. 그냥 컨실러를 써요. 뭐 아무래도 컨실러를 쓰는 거다 보니까 얇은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 이런 것보다는 두껍긴 하겠지만 가볍고 뭐 얇은 피부 표현 사실 이런 것보다는 두꺼워 보여도 사실 가리는 게 먼저잖아요. 그래서 컨실러를 쓰는데 항상 쓰는 것처럼 루나 컨실러에다가 저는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좀 어두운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이 리퀴드 쉐딩 컬러를 섞어서 제 얼굴에 맞게 조색을 해줄 건데 이 제품 자체를 추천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저는 자연스러운 색깔을 위해서 그냥 섞어주는 거예요. 도포는 이렇게 피부 트러블 이, 어, 많이 있는 볼 쪽에 해주고 좀 얇고 피부톤이랑 잘 맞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하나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별로 트러블 그런 커버가 필요 없는 부분은 조금 묻혀서 스펀지에 묻어있는 양으로만 해줘요. 이렇게 하면 이 코에 끼는 거라던가 입술 주변에 끼는 거라던가 이런 것도 거의 없어요. 바르는 게 없다 보니까. 그리고 저번 영상에 제가 속눈썹 파마하고 싶다고, 근데 아무리 속눈썹 파마해도 뷰러한 것만큼은 안 되겠죠? 이랬더니 댓글에 아니라고 그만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지하게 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이렇게 해도 진한 흉터 같은 거는 이렇게 아직 보여요. 이런 거는 이거는 포니이펙트 컨실러 중에 제일 어두운 컬러인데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서 덜어낸 다음에 스팟만 부분적으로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하면 제가 평소에 하던 것보다는 얇게 하면서 커버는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얇은 파운데이션을 하나 사고 싶긴 해요. 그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그것도 괜찮다고 하는 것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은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하기엔 좀 밝거나 두꺼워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파우더 처리도 얇게 해줄게요. 잔머리가 너무 뽀글뽀글거려. 오늘은 치크를 뭘 발라볼까요? 아, 어제 제가 바빠가지고 나가는데 막 시간이 없어가지고 립스틱을 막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도 대충 이렇게 하고 립스틱을 이렇게 슉슉슉 해서 막 이렇게 슉슉슉 발랐거든요. 근데 밖에 나갔는데 아무래도 파우더 블러셔는 밖에 나가면 요즘에 조금 건조함이 느껴지잖아요. 뭔가 피부 밖에서 뭔가 이렇게 되게 텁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실제로도 좀 그런 건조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립스틱으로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래서 겨울에는 <laughs> 크림 치크를 쓰는구나 그랬거든요. 아, 그러면 오늘 크림 치크를 아, 그러면은 파우더를 하면 안 되겠구나. 어제 제가 썼던 립스틱이 이거거든요. 요거랑 요거 두 개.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나? 헤라에서 이거 루즈홀릭 크림하고 매트 타입 이렇게 두 개 더 이렇게 해서 헤라에서 보내주셨던 건데 요거를 썼었거든요. 지금 집 나가 있던 애들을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매트 타입 한 개랑 크림 타입 네 개 플러스 두 개.
이렇게 일곱 가지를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애들이 분해가 돼 있었는데 뭔가 이 패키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되게 다양한 컬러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게 제가 어제 블러셔로 썼었던 이게 킬링 핑크라는 컬러고 비비드한 발색의 핑크인데 살짝 음, 흰기가 살짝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아시죠? 제가 설명 <laughs> 고자인 거. 이거는 스터닝 코랄. 딱 그냥 제가 상상하던 코랄? 이런 컬러고 그다음 플레임. 약간 푸른빛이 나는 오렌지 레드 같아요. 오렌지 느낌이 좀 훨씬 많이 나는. 템팅 체리. 이거는 딱 이름만 들었을 때도 되게 푸른빛이 나는 핑크 레드? 이런 걸 생각을 했었는데 딱 그런 색깔이더라고요. 지금 바르고 있는 이 루즈홀릭 크림 라인이 되게 촉촉하고 크리미하게 발리는데 대부분 크림 타입이라고 하면은 발색이 조금 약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발색이 본통 그대로 되더라고요. 이거는 저번 영상에도 썼었던 카르멘 컬러인데요. 매트 타입이라서 마무리감이 확실히 크림 타입보다 글로시함이 덜한? 제가 이거를 바르고 그날 클럽에 갔었잖아요. 술 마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몸 전체에 수분이 좀 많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서 저 같은 경우는 입술이 되게 많이 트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발랐을 때는 입술이 덜 갈라지는 느낌? 어반 멀버리 컬러. 이거는 제가 딱 평소에 좋아하는 핑크인데 회색기가 섞인 좀 톤 다운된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잉 매직 카펫 컬러. 이거는 제가 진짜 되게 되게 좋아하는 어, 퍼플. 저 이런 컬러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 겨울에는 왠지는 모르겠는데 겨울에 퍼플 립을 많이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색깔들이 들어있어요. 졸지에 스와치를 해가지고 손을 좀 닦고. 그래서 저희가 블러셔를 하고 있었죠. 아까도 말했듯이 이 킬링 핑크 이 컬러를 손등에 이렇게 펴준 다음에 손가락에 찍어서 앞볼 위주로 발라줄게요. 립스틱을 블러셔로 하니까 좋은 게 저는 진한 블러셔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거를 원하는 만큼 발색하려면 하고 하고 또 하고 해서 결국에 좀 두꺼워져서 건조해지는, 나중에는 건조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립스틱이 그 텍스처가 되게 얇은 느낌인데 발색이 되게 진하게 돼서 가루 타입 블러셔로 하는 것보다 얇은데 발색은 원하는 만큼 낼 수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좀 진하게 터치하니까 약간 귀여워서 오늘도 그렇게 해보려고요. 사실 이 립스틱을 블러셔로 쓰는 거는 많이들 아시는 스킬이잖아요. 근데 전 처음 해봐가지고 새삼스럽게 무슨 대단한 발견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렇게 핑크를 조금 넓은 영역에 오늘은 발라봤어요. 왜냐면 요거를 좀 덧발라보고 싶어서 아까 제가 좋아하는 컬러라고 했던 매직 카펫을 이런 보라색을 이 제일 튀어나온 부분에만 살짝 더 얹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제가 메이크업 영상, 제 영상 보시면은 좀 웜한 컬러를 좋아하기도 하고 웜한 컬러를 쓴 메이크업 영상이 많아요. 근데 그러다가 한번 좀 약간 쿨, 그 쿨인지 웜인지 뭐 그런 것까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약간 핑크 계열의 어, 어떤 평소보다는 조금 더 쿨한 컬러들을 쓴 그 영상 댓글에 언니 맨날 어, 아주 되게 웜한 컬러만 써가지고 약간 메이크업이 답답해 보이는 경향이 있었는데 쿨한 컬러도 잘 어울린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웜 톤인 줄 알았는데 쿨한 컬러도 하, 쿨한, 쿨한 컬러로 메이크업 하니까 되게 어, 산뜻해 보인다 했나? 메이크업이 가벼워 보인다 했나? 아무튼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지만 그래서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좀 쿨한 컬러들이나 그런 거는 좀 음, 지양을 하는 편이긴 했어요. 지양한다기보다는 안 쓰려고 한 건 아닌데 뭔가 아주 웜하고 뭔가 회색기가 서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게 더 잘 어울린다고 제가 봤을 때 더 잘 어울려서 그런 컬러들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그런 건 있었는데 그 댓글을 보고 왠지 이런 메이크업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 저는 제 톤 그런 거를 잘 몰라요. 관심도 없고 물어보시면 저도 궁금해지긴 하는데 알고 싶진 않아요, 딱히. 그래서 그냥 모르는 채로 살면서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이나 그런 데서 어, 뭐 웜 톤인 것 같다, 뭐 무슨 뮤트라 했지? 무슨 뭐 뮤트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 그런가 보구나 그냥 이러는 정도? 완전 핑크 이런 거를 그렇게 자주 쓰진 않았는데 좀 괜히 한번 써보고 그런 일이 늘었다 이거죠. <laughs> 눈썹을 먼저 그릴게요. 이거 항상 쓰는 걸 이걸 이용해서 이런 펜으로 앞머리를 그려줄게요. 전 진짜 바빠도 이거, 이거는 꼭 해요.
진짜 막 십 분 만에, 오 분 만에 나가야 된다 이래도. 그리고 저번 영상에 언니 왜 저는 이거 앞머리 그리는 거 자연스럽게 안 될까요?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딱 그 정도로 그리거든요. 제가 뭐 화가도 아닌데 진짜 털처럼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뭐 자세히 보면 그렸구나 뭐 알 수는 있지만 너무 여기만 보이지 않게 그게 그렇게 그리려고 하는데 요게 요거 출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셨는데 진짜 그냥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안 써있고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옛날에 그 눈썹 타투하는 거 있었잖아요. 일주일간 지속되는 그거에 다 쓴 거거나 아니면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 다 쓴 거 같은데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보면은 발색이 거의 안 나오잖아요. 이런 발색이 거의 안 나오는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리퀴드 이런 펜이 없으면은 펜슬형도 괜찮은 것 같아요. 펜슬 타입인데 좀 얇게 깎아서 쓸 수 있는 그런 거? 너무 두껍지, 두껍게 그려지지 않는 거? 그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으로 넘어갈게요. 이런 좀 요만큼, 요만한 브러쉬를 오늘은 이 팔레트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섞어서 오늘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이거는 진짜 베이스용인데 화장할 때 한 번 할 때마다 써야지 없어지겠더라고요. 다른 거랑 같이. 그래서 티가 안 나도 그냥 써요. 뭔가 들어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고. 그 다음은 이거는 뚜껑이 없어진 새벽꽃 시장 컬러예요. 이거를 같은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쌍꺼풀 라인 안쪽 쌍꺼풀 라인 너무 많이 넘어가지 않도록 약간 핑크핑크함을 줘볼게요. 이게 발색이 이걸로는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의 매트, 매트 섀도우들이 그렇게 발색이 잘 되는 편은 아니어서 다른 좀 땅땅한 브러쉬를 써볼게요. 요거 비슷한 모양인데 조금 더 발색이 잘 될 수 있는 브러쉬를 세워서 자연스럽게 연결해줄 거예요. 지금 영화를 볼까 고민이거든요. 아까 씨지비 앱에 들어가니까 볼만한 게 신과 함께랑 주만지가 있더라고요. 신과 함께 제가 아직도 못 봤는데 그거 사실 하정우 때문에 보고 싶지 않지만 그 김동욱이란 배우를 제가 진짜 옛날에 커피 프린스 나올 때가 제가 초등학생인가 그랬어요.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약간 그렇게 팔자주름이 웃을 때 되게 깊은 그런 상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김동욱이란 그 배우분이 되게 연기를 엄청 진짜 신명나게 <laughs> 하신다는 거예요. 진짜 너무 슬프게. 그래서 그걸 너무 보고 싶기도 하고 주만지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그 분노의 질주에서 빡빡이 중에 제일 덩치 큰 아저씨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안 깨졌다. 근데 고장났다. 요거 아까 썼던 새벽꽃시장하고 이거는 타로밀크티인가 어, 타로밀크티 요거 두 개를 블런, 블렌딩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여기 이렇게 눈 앞부분 여기에 살짝 이렇게 여기 눈썹을 좀 그럼 살짝 눈썹 문신에서 눈썹 주변이 붉은 사람처럼 됐어요. <laughs> 이런 끝이 뾰족하고 납작한 브러쉬에 이런 진한 보라색을 여기 점막 가까이에 아이라인처럼 그려줄게요. 이렇게 한 줄 그어준 다음에 아까 썼던 이 브러쉬에 요거랑 요 위에 있는 <coughs> 아 참 이런 색깔 뭐라고 하나요? 벽돌색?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아까 그린 얇은 라인을 블렌딩 시켜줄게요. 진짜 조금씩 발색되게 하면서. 아, 옛날 영상에 댓글이 달린 거예요. 겨울에, 작년 겨울에 찍은, 일 년 전에 찍은 영상에 <laughs> 웃으세요. 이렇게 <laughs> 달린 거예요. 진짜 뭐 이모티콘이나 뭐 점 이런 것도 없이 웃으세요. 이렇게 달린 거예요. 기분이 나쁘면서 웃겼어요. 아니 내가 영상에서 웃고 말고 내 몸이지. 그때는 뭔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고 이런 게 저는 카메라가 어색하고 그런 건 없었는데 왜냐면 계속 이렇게 뭐 피팅 촬영이라던가 영상 작업이나 촬영 같은 거를 계속 계속 해왔어서 뭐 카메라에 대고 말이야 할 수 있는데 그 상황이 너무 어색한 거예요. 스튜디오가 아니고 스텝이 없고 뭐 조명이 막 이렇게 빵빵빵 이렇게 있고 막 카메라가 이만한 게 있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집에서 아무도 없는데 삼각대에 아이폰 딱 이렇게 올려놓고 차라리 방송이나 뭐 인스타 라이브 이런 거는 또 아무렇지 않게 잘 하거든요? 그냥 뭔가 그 나 홀로 <laughs> 말도 안 되는 조명에 말도 안 되는 삼각대에 아이폰에 이렇게 녹화 이렇게 해놓고 뭔가 도저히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처음에는 어색했었죠. 카메라가 어색하다기보다는 그냥 그, 음, 상황이? 이쪽이 좀 너무 길게 길게 나온 것 같아. 섀도우. 아까 여기 그대로 이 두 컬러를 이런 얇고 흐들흐들한 브러쉬에 묻혀서 잘 묻지도 않고 잘 털어지지도 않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발, 이렇게 발라주면 뭔가 이상하게 발색은 된단 말이죠. 이게 뭐, 무슨 느낌이냐면 이 컬러를 자연스럽게 맞춰주는 그런 것도 있고 속눈썹 뿌리가 조금 더 진해져서 숱이 많아 보인다고 해야 하나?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오늘 제가 뷰러가 잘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위아래 속눈썹 다 깔끔하게 길게 이렇게 강조를 해주고 싶은 날이라서 픽서를 먼저 써줄게요. 위에는 얇게 그냥 바른 듯 만 듯 하고 제가 원하는 건 깔끔한 언더래쉬라서 언더래쉬에 이렇게. 그다음에 바로 위에 여기 이거만 이걸로 길게 해줄게요. 이렇게 한번 바르고 면봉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뭉쳐있는 부시래기들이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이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 건데 아까 그 제 스타일이라고 보여드렸던 매직카펫 컬러를 아직 사용을 못 해봐서 근데 지금 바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이 컬러를 이게 되게 진짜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슝 이렇게 발리는데 약간 촉촉한 타입은 발색할 때 얼룩이 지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이 발색이 되게 잘 돼요. 이렇게 슝 이렇게. 입술 라인은 살짝 번지듯이 처리를 해줄게요. 아, 저 헤라의 그 블랙 쿠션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은 하나가 있으면은 그게 진짜 너무 별로지만 않으면 한 통을 다 써버려야 해서 여러 개를 까면은 결국 다 못 쓰고 유통기한 지나서 버리잖아요. 그래서 작년엔 못 써봤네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생각해보니까 쉐딩을 못한 것 같아서 이 bronzer로 쉐딩을 마지막으로 살짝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입술 선 위에도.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오늘 입은 옷은 이런 파란색 니트예요. 쨍한 파란색 옷을 입을 때 좀 핑크, 핑크색을 써서 메이크업을 하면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옷을 입으려고 오늘 좀 핑크랑 퍼플을 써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아, 그리고 앞부분에서 언급한 신년 기념, 제 생일 기념? 어, 이 영상 올라간 날 일월 육일 토요일이 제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giveaway 할, 어, 제품은 이거예요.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준비를 했어요. 중간 사이즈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아야, 세 가지 컬러가 있더라고요. 네이비랑 스카이블루랑 이건 뭐지? 어, 코랄이래요. 세 가지 컬러인데 네이비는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총 네 개가 네 분이 되는 거죠. 요거는 요것만 왜 뜯어져 있냐면 사실 제가 쓰려고 하던 거였어요. 근데 이벤트를 하면서 느낀 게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지 않고 한 개라도 더 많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제가 쓰려고 한 거는 이건 진짜 비닐 포장만 뜯은 거거든요. 그래서 새 거나 다름없는데 한 분께는 조금 아쉽게도 포장만 뜯은 이 제품이 갈 거예요. 요거를 구매하면 같이 주시는 파우치거든요. 마찬가지로 네이비는 뜯겨져 있는데 그냥 뜯기만 했습니다. 다이어리 하나랑 파우치 하나 이렇게 총 네 분한테 나갈 거고요. 참여 방법은 평소에 그냥 제 채널에 댓글 남기시듯이 뭐 이거 어, 마음에 들어요, 뭐 이거 예쁜 것 같아요 라던가 그냥 평소에 댓글 다시듯이 한두 줄로 남겨주셔도 되고 대신 댓글 내용 끝부분이나 앞부분 아무데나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이거를 댓글 남기신 분이 모두 참여하는 건 아니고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댓글 속에 앞이나 뒷부분에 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제가 참여하겠다는 의향, 의사가 있으신 걸로 알고 메일을 드릴 거예요. 언제까지냐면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 토요일 십삼 일 토요일까지고요. 일요일 오전에 메일을 드릴 거예요. 당첨자분들한테는 따로 메일 오는 선착순으로 원하는 컬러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일요일이 되면은 메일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안녕.